이 시 정부나 국가에서 도시농업을 해줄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는 그런 토지를 확보하는 것이 사실은 좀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농지법, 우리나라에 이제 농지를 관할하는 법 중에 가장 큰 법이 농지법인데, 우리나라 농지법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경자유전의 원칙이에요. 당신이 논밭을 가지고 있으면 직접 농사를 지으세요. 만약에 논밭을 가지고 있는데 농사를 안 짓게 되면은 세금을 과하게 물려가지고 그것을 원래 농사를 짓는 사람한테 돌려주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시흥도 호조벌 석권 상당히 많은 농지들이 있잖아요. 도시 주변이니까요. 그러면 여기 있는 농지를 농사를 짓는 농지를 가진 내가 농사를 짓지 않고 바로 인근에 이제 여기 연성지구나 이런 데 있는 분들한테 농지를 대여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농사 짓는 분 편하잖아요. 연세 드신 분들도 많으신데 불법입니다. 그런데 그게. 왜냐면 경자유전이에요. 땅 가진 사람이 함부로 소작을 줄 수도 없고 본인이 직접 농사를 져야지 돼요. 그러니까 도시 주변에 있는 땅을 예를 들면 이렇게 도시민들에게 주말 농장이나 그런 걸로 빌려주고 싶어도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농지법이 가지고 있는 큰 한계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거를 잘 해결을 하면 좋은데 문제는 이게 부작용이 더 커지는 거예요. 어떤 부작용이 커질까요? 예전 같으면 농지를 함부로 사질 못하니까 내가 투기를 함부로 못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종종 그 정치인들 청문회 때 보면은 실제 농사 안 짓는데 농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만약에 풀려가지고 도시 주변에 있는 농지를 누구나 다 쉽게 사가지고 예를 들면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분양을 할 수 있거나 하게 되면 우리나라 그 농지에 대한 큰 원칙이 허물어지기 때문에 이게 참 쉽지가 않은 부분이에요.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도시 안에서 텃밭을 확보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엄청나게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독일의 그 클라인가르텐 같은 경우가 법으로 아예 도시 면적 내에 도시 내 일정 면적을 그 작은 정원으로 확보를 할 수 있도록 아예 법을 정해놔 버렸습니다. 과거에는 그게 시민운동 차원에서 했던 일들인데요. 지금 아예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법으로 안 되어 있으면 다 빌딩들이 도시 내 그런 텃밭들을 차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